자, 여기는 대전시 중구 유천동 대통령 축산 정육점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핸드메이드 수제갈비, 명품갈비를 가지고 이렇게 350각 실실이 석쇠를 올려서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유니콘 310하이 배꼽수통 불안나 로스타입니다. 310하이 국내 최대 사이즈입니다. 상부 외경이 310하이라고 해서 310하이 갈비삼겹 로스타라고 하죠. 일명 갈비삼겹 로스타. 삼겹살을 해도 되고 갈비를 이렇게 직화구이를 하는데도 불이 나질 않고 불이 죽질 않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유니콘 310 갈비삼겹 로스타 에다가 지금 이렇게 350각 실실이 석쇠를 지금 올려가지고 핸드메이드 수제갈비, 명품갈비를 이렇게 실실이 석쇠, 석쇠구이, 직화구이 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삼겹살을 방금 시연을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대표님께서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시고 있는데, 이 삼겹살을 여기다가 실실이 석쇠에다가 하면 이게 불이 나지 않느냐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좀 전에 막상 해보니까 삼겹살이 노릿하게 아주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갈비를 지금 한번 이렇게 유니콘 310 그 갈비 삼겹 로스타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 대표님께서 직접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이런 로스타 같은 경우가 이렇게 갈비를 구게 되면은, 갈비를 이렇게 직화구이 하게 되면은 육즙이 떨어져서 불이 죽는다든지 그래가지고 뭐 또 간혹 가다가 불도 나고 그래가지고 여러 간 이렇게 직화구이 하기가 상당히 불편했는데, 근본에 출시된 유니콘 310 그 갈비 삼겹 로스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삼겹이나 갈비를 직화구이 하는데도 전혀 불이 나질 않고 이렇게 노릿하게 노릿하게 이렇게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집집마다 업소마다 뭐 숯을 비장탄이나 백탄이나 뭐 대나무 숯이나 또 열탄이나 여러 가지 또 숯을 다양하게 쓰기 때문에 그것은 자기네들이 몇 번 또 업소 사정에 맞춰서 숯 넣는 양이랄지 이런 것을 몇 번 고려를 해보면은 적정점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일부러 더더더더더더더더 하면서 지금 연기 훈연 사우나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또 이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습니다. 요렇게 하는데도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를 익혀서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불이 나거나 이렇게 끓음이 나질 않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백화 연기는 고기 맛을 오히려 불맛과 숯맛을 충분하게 익혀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또 유니콘 이 불안나로스타 배꼽수통 310 이게 갈비삼겹 로스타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에 썼던 업소들도 이러한 유니콘 갈비삼겹 로스타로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많은 비용 들이지 않고 이렇게 기존의 테이블 타공이 340파이, 테이블 타공이 340파이만 되면은 유니콘 이 갈비삼겹 로스타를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대표님께서도 지금 일부러 지금 시연하는 장면을 보신다고 지금 이렇게 일부러 더더더더더 하면서 한번 육즙을 많이 떨어뜨려 보고 지금 이렇게 시연을 지금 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충분히 익혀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지금 해서 여기 수제갈비를 지금 이렇게 직접 시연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 이 310 갈비삼겹 로스타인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숯이 죽질 않습니다. 육즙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숯이 지속적으로 살아나는 것이 유니콘 배꼽수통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숯이 죽질 아니기 때문에 2인분, 3인분, 4인분을 거뜬하게 한 테이블에서 같은 양의 숯을 가지고 이렇게 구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310 갈비삼겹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충분히 더 한번 더더더더 한번 해줘 보세요, 사장님. 예, 자, 더더더더더 연기 사우나를 중간중간에 연기 사우나를 충분히 익혀주는 것이 한층 숯맛과 불맛을 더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게 또 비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얌전하게 구는 것보다도 아무래도 이렇게 숯맛과 불맛을 확실하게 익혀줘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좀 임팩트 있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더더더더더더 해주면서 이렇게 연기 사우나를 충분하게 식혀주는 것이 아무래도 갈비 숯불구이에 제대로 된 맛을 즐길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여기는 대전시 중구 유천동 에버랜드 상간의 1층에 있는 대통령 축산 정육식당입니다. 대통령 축산 정육식당에서 지금 유니콘 310 갈비 로스타를 가지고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자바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상부에는 이렇게 spiral duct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통령 이렇게 숯불구이 돼지 양념갈비가 1인 250g에 7,000원. 이렇게 소갈비살은 지금 미국산 150g에 9,900원에 지금 대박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진은 유니콘 실실이 석쇠 세척기, 요즘에 아주 대박집의 비밀병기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유니콘 실실이 석쇠 세척기입니다. 강력한 8인치 서스 브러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불과 이러한 350각 실실이 석쇠를 닦는 데는 한 10초 내지 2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방 한쪽에다가 설치를 해놓고 바로 설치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수도 라인은 필요 없습니다. 수도 라인은 필요 없고 밑에 배수구 라인은 필요합니다. 밑에 배수구 라인은 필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 실실이 석쇠 세척기입니다. 요즘에 대박집, 직화구이 전문점의 대박집의 비밀병기라 할 수 있는 유니콘 실실이 석쇠 세척기가 아주 요즘에 효자 상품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 이 실실이 석쇠 세척기 같은 경우는 이러한 스텐 석쇠나 이러한 실실이 석쇠를 닦을 수 있으나 코팅 불판은 안 됩니다. 코팅 불판은 당연히 서스 브러쉬로이기 때문에 이러한 코팅 불판은 닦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도 이쪽에 보면은 가스 착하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스 착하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갈비가 아주 노릿하게 구워졌습니다. 자, 이곳에서 맛있게 한번 시식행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전시 중구 유천동 대통령 축산입니다. 자, 이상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